하루를 여는 기도. 앞을 보며 걸어가게 하소서. 지난 삶을 돌아보면 아픔도 많고 후회도 많습니다. 더 나은 선택에 대한 미련도 남고 더 멋진 삶에 대한 아쉬움도 있습니다. 하나님, 과거에 매여 사는 삶이 아니라 앞을 보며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그러기 위해서 내 모습을 정직하게 마주하는 용기와 지난 삶에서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 어제의 아픔이 오늘의 삶을 발목 잡지 않도록, 어제의 후회가 새로운 결정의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바라보며 새로운 오늘을 살아가게 하소서. 어제 아무리 흐린 날, 비 오는 날이라도 오늘 해가 뜨면 다시 맑은 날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녁이 되어 해가 지고 어둠이 와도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새로운 해가 뜹니다. 새롭게 떠오르는 햇빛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새로운 은혜를 주십니다. 매일 반복되는 하루를 통해서 언제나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뒤를 보며 실망하고 멈춰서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며 전진하고 일어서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내게 새날을 주시는 하나님을 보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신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 힘으로 전진하는 삶이 되겠습니다. 죽음도 이기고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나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